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드디어 저와 함께 스포츠의 많은 어떤 정보들과 내용들을 한번 같이 살펴보고 또 교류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준비를 했는데요. 첫 번째 순서로 4차 산업시대 스포츠 전망에 대해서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잠깐 소개를 드렸지만 실제로 체육이나 이런 체육과 관련된 전공을 한 교수님들 중에 이런 유튜브에서 좀 왕성하게 이렇게 활동하시는 교수님들이 많지 않더라고요. 물론 어떤 특정 분야의 교수님들 중에는 그런 것들을 공유하고 계신 교수님들도 있었지만 정말 큰 틀에서 예를 들어서 경제 유튜브라든지 사회 유튜브라든지 정치 유튜브는 이런 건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는데 정말 이 체육도 스포츠도 굉장히 큰 분야인데 이제는 이런 것들을 좀 광범위하게 다루는 유튜브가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좀 과감하게 시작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럼 오늘 주제인 4차 산업시대 스포츠 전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차 산업을 한 10년 정도 앞당긴 게 바로 지금 이 그림에 있는 좀 기분 나쁘게 생긴 코로나 바이러스죠. 코로나 바이러스는 2019년 말에 이제 우리에게 다가와서 3년이 넘는 시간 동안 우리에게 정말 많은 고통을 주고 불편함을 주고 그리고 우리 삶을 많이 변화시켰습니다. 스포츠 경향에서 2021년 3월 28일 보도한 기사 내용을 잠깐 한번 살펴보면 시설업, 용품업, 서비스업 중심으로 국내 스포츠 산업계가 코로나19로 인해 받은 피해 규모가 공식적으로 집계됐다. 코로나 발생 이전과 비교하면 업체 폐업률은 1.8배가 증가했고 실직자도 2배 가까이 늘었다. 최근 한국스포츠정책과학원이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코로나19로 인한 실내 체육시설 월 평균 폐업률은 0.49%다. 코로나19 이전 0.27%에 비해 1.8배 늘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무엇이냐? 코로나19로 인해서 한국 스포츠, 그중에서도 프로스포츠가 맞은 위기는 첫 번째, 협찬 광고, 입장 수입 등 수입이 급감한 내용들. 그건 여러분들도 충분히 인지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 선수단 연봉 조정. 세 번째, 경기장 대관비와 광고비 부담. 그리고 이 네 번째인데요. 바로 너무 미약한 디지털 수익 구조입니다. 자, 제가 지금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강의라고 하면 강의겠죠. 이런 내용을 설명하는 것 사실 좀 국내에 많이 이제 포커스를 맞춰서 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도 이제 OECD 국가에 편입되었고 이미 GDP도 이미 3만 불이 훨씬 넘어가는 그런 선진국 대열에 들어섰는데, 이런 선진국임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미약한 디지털 수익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이 현실이죠. 자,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4차 산업시대 국내 스포츠 전망인데요. 포커스는 4차 산업에 좀 맞춰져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자, 제가 꼽은 국내 스포츠의 4가지 장점을 한번 꼽아봤습니다. 첫 번째는 삼면이 바다로 이루어져 있는 이 육지, 이런 독특한 이 특성 때문에 레저 스포츠가 발전할 것이다 라는 건데요. 이미 이제 한 스킨스쿠버 같은 경우에는 한 10년 전부터 모 유명 연예인이 이제 그런 예능 프로그램에 나와서 스쿠버를 소개하면서 상당히 인기를 끌었고요. 최근 한 4, 5년 전부터는 강원도 양양을 중심으로 서핑이 상당히 발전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해양 스포츠는 제 개인적인 생각뿐만이 아니고 체육을 전공한 학자분들이 정말 대동소이하게 말씀하시는 얘기인데, 육지에서 하는 레저 스포츠보다 해양에서 하는 레저 스포츠가 훨씬 더 당분간은 인기를 끌 것이다 라는 것이 중론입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삼면이 바다인 우리나라의 육지 구조입니다. 자, 두 번째는 올림픽 개최되면 이제는 우리나라가 세계 10대 스포츠 선진국이죠. 이건 더 이상 여러분들에게 설명할 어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e스포츠 산업 강자인데요. 거의 우리나라가 전 세계 1, 2위를 다투고 있죠. 그리고 이것이 가능하게 만들었던 것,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IT 기술을 활용한 스포츠 과학의 발전인데요. 우리나라는 참 다른 나라들보다도 더 이런 IT 기술을 잘 활용해서 스포츠에 접목시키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의 장점 때문에 우리나라의 어떤 스포츠 가능성, 정말 무궁무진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미래 스포츠 발전 방향인데요. 크게 네 가지 카테고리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과학과 함께, 두 번째는 자연과 함께, 세 번째는 100세 시대, 네 번째는 헬스케어 산업입니다. 우선 첫 번째, 과학과 함께 발전인데요. IT 기술과 접목한 스포츠 과학의 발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넘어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미 2015년, 16년부터는 미국에서부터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것이 사실이죠. 그래서 IT, VR, AR, ICT 기술들을 접목해서 홈 트레이닝, 홈 피트니스라고 하죠. 그런 것들도 많이 각광을 받고 있고, 그리고 실제 경기장에 가지 않았지만 집에서 온라인을 통해서 실제 경기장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경기를 관람하는 그런 어떤 기술들까지 이미 미국에서는 훨씬 앞서서 발전되어 있고, 우리나라도 이제 많이 도입이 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자, 미국인들이 피트니스 회원권부터 피트니스 기구까지 1년 동안 평균적으로 운동을 위해서 쓰는 돈이 959억 달러 이상이라는 어떤 기사 내용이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에 따르면 2014년 기준이에요. 미국인의 비만 비율은 전년도 대비 32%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자, 이 말을 바꿔서 얘기하자면 뭐냐? 비만 인구 때문에 홈짐이나 이런 온라인을 통한, 즉 과학과 함께 스포츠를 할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은 훨씬 더 앞으로 무궁무진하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코로나가 딱 터지고 정말 바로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코로나19 현상에서 온라인 스포츠 활동 참여자의 선택 속성 차이 분석을 실제로 해본 연구자로서 이 연구 내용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결론적으로는 코로나19가 결국에는 4차 산업 시대에 이런 온라인을 통한 스포츠 활동을 더 촉진시키겠다. 그래서 앞으로 더 발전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자연과 함께 발전인데요. 언택트로 야외 활동이 급부상했습니다. 이것도 역시 어떻게 보면 코로나의 하나의 영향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연과 더욱 융합되는 스포츠 분야를 꼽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오히려 더 인구가 도시로 집중화되면서 일어나는 현상일 수도 있는데요. 오히려 과밀화된 인구 덕분에 인간은 오히려 더 자연을 더 찾게 되고 자연을 나도 모르게 스스로 갈망하게 된다라는 것이 두 번째 카테고리입니다. 세 번째는 100세 시대의 발전인데요. 정말 이제는 60대, 70대 보디빌더들 정말 유튜브라든지 TV에서도 많이 보도가 되고 있는데요. 즉 근육이 발달을 하면서 어떤 운동이 더 발전되면서 영양이 더 충분히 발전되면서 인간 수명이 평균 100세 시대, 지금 80대 정도라고 하죠. 평균 수명이 82세 정도 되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근데 곧 이제 얼마 머지않아 평균 연령이 100세 시대를 맞이하는 그런 시대가 이제 눈앞에 다가왔죠. 그래서 건강을 위한 스포츠 활동이 증가하는 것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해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더 피부로 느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삶은 곧 무엇이다? 행복한 삶이다 라는 내용을 가지고 세 번째 카테고리를 말씀드렸고요. 네 번째는 헬스케어 산업의 발전입니다. 앞서 얘기한 100세 시대와 조금 연관성이 있지만 오히려 요즘 20대들이 더 미래, 내 노후를 미리 답습해서 더 건강에 관심을 갖고 있다라고 합니다. 요즘 MZ세대들은. 그래서 미리 사전적 예방 차원에서 질병을 예방하고 건강관리 산업으로서 헬스케어와 플러스해서 IT 기술을 융합한 그런 헬스케어 산업들이 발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2018년 교육부에서 4차 산업시대 미래 직업 가이드북을 발표했는데요. 거기에 체육과 관련된 앞으로 유망한 분야가 세 가지가 나옵니다. 총 50가지 중에 세 가지가 체육 분야가 있는데요. 첫 번째, 해양 레저 전문가, 두 번째, 스포츠 심리 상담원, 세 번째가 바로 헬스케어 컨설턴트입니다. 그만큼 헬스케어를 하기 위해서는 단순하게 의학적 지식 내지는 보건학적인 어떤 측면이 아니고 운동까지도, 이제는 운동이 없으면 사전적 예방 의학이 발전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헬스케어 산업은 발전할 수밖에 없겠죠. 네, 지금 보여드린 이 영상은 제가 한 2년 전에 그 온라인 교육 컨텐츠 회사에서 의뢰가 들어와서 보디빌딩 생활스포츠사 2급 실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한 온라인 교육 컨텐츠로서 개발한 내용인데요. 자, 과거 한 10년 전으로 되돌아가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본다면 보디빌딩을 온라인으로 배운다. 보디빌딩 실기를 지도자가 되는데 온라인으로 교육을 받고 내가 지도자 자격을 취득한다. 상상도 할 수 없었죠. 하지만 이제는 현실입니다. 오히려 더 발전돼서 3D 기술이 접목된다든지 정말 다양한 어떤 기술들이 접목되면서 정말 무궁무진하게 온라인을 통해서 4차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발전할 것으로 저는 기대합니다. 자, 끝으로 4차 산업혁명으로 사회구조가 빠르게 빠르게 디지털 시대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그리워지는 휴먼터치 시대도 함께 오고 있습니다. 4차 산업시대 스포츠는 인간의 여가시간 증가에 따른 레저 산업의 발달로 더욱 성장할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며 여러분들과 이렇게 다양한 스포츠 관련 정보들을 가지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